고 배우 김새론의 어머니는 김수현이 6년 동안 딸을 지속적으로 통제하며 학대해왔다고 폭로했다. 배우 김수현의 잇따른 부적절한 행동이 폭로되면서 여론이 좀처럼 가라앉지 않던 가운데 얼마 전 또 다른 충격적인 소식이 터졌습니다. 고인이 된 배우 김새론의 어머니가 공식적으로 입을 열며 딸이 김수현에게 6년간 겪어야 했던 일의 진실을 밝혔다. 오랫동안 숨겨왔던 비밀이 마침내 드러났다. 이러한 사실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배우가 저지른 일에 분노하고 분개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김새론은 한국에서 가장 유망한 아역배우 중 한 명으로 여겨지며 아주 어린 나이부터 자연스럽고 감정적인 연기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김새론은 2000년 7월 31일 서울 성북구 길음동에서 태어났다. 그 후 그는 서울특별시 성동구 성수동 이가와 장지에 거주하였다. 현재 그녀의 안식처는 경기도 안성시 화곡길 130에 위치한 유토피아 기념관이다. 교육 면에서 김새론은 다양한 학교를 다녔다. 그녀는 서울길음초등학교를 다녔고 그 후 서울 미양초등학교로 전학했다가 양일초등학교로 전학하여 졸업했습니다. 그녀는 일산 양일고등학교에서 학업을 계속하여 졸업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에서 연극영화학과를 전공했지만 중퇴했습니다. 그녀는 고등학교 동등학력 검정고시에 합격하여 중앙대학교 예술대학에서 공연예술학, 영화구성학을 전공하며 학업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나중에 학교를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김새론은 2001년 앙팡 매거진의 표지 모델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2009년 영화 트래블러로 1001의 경쟁률을 뚫고 정식으로 연기 경력을 시작했다. 그녀는 불과 9살이었지만 뛰어난 내면 연기력을 보여주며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고 칸 영화제 레드카펫에 오른 최연소 한국 여배우가 되었습니다. 김새론은 2010년 영화 아저씨에서 소미 역을 맡아 628만 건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충무로에서 가장 유망한 아역배우 중 한 명이 됐다. 2014년에는 영화 도희야로 두 번째로 칸 영화제에 초대되어 영화계에서 자신의 입지를 공고히 했다. 2015년부터 2017년까지는 뮤직코어의 MC를 맡았고 각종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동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하지만 2022년 5월 18일 배우 김새론이 음주운전 사고에 연루됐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의 연기 활동은 중단되었다. 이후 법원은 그녀에게 2천만 원의 벌금을 선고했고 같은 해 12월 그녀와 매니지먼트사 골드메달리스트의 계약은 해지되었다. 김 씨는 한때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뛰어난 젊은 인재 중 한 명이 될 것으로 기대됐었다. 그녀는 아주 어린 나이에 연기 경력을 시작했고 전문가와 대중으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은 일련의 인상적인 역할을 통해 빠르게 그녀의 연기력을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순수한 아름다움, 타고난 재능, 업계에서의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그녀는 확실히 미래의 최고 여배우 중 한 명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너무 빨리 멈췄습니다. 24살이라는 나이는 그녀의 커리어와 인생에서 가장 밝은 시기였어야 했지만 김새론은 모든 것을 끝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의 죽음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여론에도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 뒤에는 그녀가 죽을 때까지 말할 수 없었던 고통과 원망으로 가득 찬 이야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배우 김새론이 24세의 나이로 사망한 것은 슬픈 일이지만 그녀의 비극적인 선택에 숨겨진 면이 점차 드러나면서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최근 일련의 폭로와 공개 증거는 대중을 충격에 빠뜨렸고 그것들은 모두 하나의 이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바로 배우 김수현 씨로 김새론이 오랜 세월 겪어야 했던 고통을 직접적으로 초래한 사람으로 여겨진다. 하지만 최근 고인이 된 여배우 김새론의 어머니가 딸과 배우 김수현 사이의 6년간의 관계에 대한 숨겨진 면모를 공개하며 공식적으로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두 사람이 함께 지낸 시간 동안 김수현은 평범한 남자친구일 뿐만 아니라 폭력적인 사람이었고 여러 번 김새론에게 신체적, 정신적 상처를 입혔습니다. 그녀는 딸이 김수현과 사귀고 있다는 사실을 처음 알았을 때부터 걱정스러운 조짐을 느꼈다고 회상했습니다. 김수현은 독점심이 강한 것뿐만 아니라 여자친구를 지나치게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으며 일이 자신의 생각대로 되지 않을 때는 폭력까지 행사합니다. 두 사람 사이의 다툼은 종종 김씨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상처를 입는 것으로 끝난다. 처음에는 그저 사랑에서 일어나는 평범한 갈등일 뿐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딸이 아무 말도 하거나 맞서 싸울 권리가 없는 독성 관계에 갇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녀에게 김수현과의 관계를 계속하지 말라고 여러 번 조언하고 막았습니다. 폭력이 있다면 사랑은 존재할 수 없다고, 사랑하는 사람을 때리는 남자는 결코 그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를 너무 사랑했고 그의 약속을 너무 믿었습니다. 김다인 부인은 이야기하면서 목이 메었습니다. 그녀는 최선을 다했지만 딸을 그 관계에서 끌어낼 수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가 그에게 조언을 해줄 때마다 김새론은 그저 웃어넘기거나 그는 바뀔 거야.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해. 라고 말했지만 그 일은 계속해서 반복되었습니다. 그녀는 딸이 점점 더 소극적이 되고 웃거나 웃는 일이 줄었으며 몸에 멍이나 부상이 생길 때마다 넘어졌어. 나 실수로 벽에 부딪혔어. 와 같은 터무니없는 변명을 늘어놓는 것을 보았습니다. 김수현은 신체적 학대에만 그치지 않고 김새론의 삶을 완전히 통제하려고 했습니다. 김 여사는 6년간의 연애 기간 동안 김석이 남자 동료들과 연락하거나 대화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고 밝혔다. 그는 언제나 극도로 질투심이 많았고 그녀가 남자 공연자 근처에 서 있는 것을 보면 화를 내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그녀에게 그녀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있는 자유를 주지 않았어요. 그는 그녀가 그가 하는 말을 다 듣고 그가 정한 규칙을 따르도록 강요했어요. 직장에서도 그는 그녀가 함께 장면을 찍거나 남자 배우들과 교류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는 그녀가 가는 곳, 만나는 사람, 하는 일 등 모든 것을 통제했어요. 그녀는 행복하고 쾌활한 여자였지만 그와 사랑에 빠진 이후로 그녀가 점점 조용해지고 외로워지고 항상 두려움 속에서 사는 것을 보았어요. 김다인 부인이 슬프게 말했다. 이러한 폭로로 인해 한국 톱스타 중 한 명의 관계에 대한 무서운 어두운 면이 드러나면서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남자 영화배우의 화려한 외모 뒤에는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을 잔인하게 통제하고 학대하는 남자가 숨어 있다는 걸 짐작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것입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김 씨가 겪어야 했던 일에 대해 극심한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아무도 이 진실을 깨닫지 못했을까요? 왜 김새론 같은 젊고 재능 있는 사람이 누구의 도움도 없이 이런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살아야 합니까? 현재 고인이 된 여배우의 어머니의 폭로가 격렬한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국민은 김수현 씨에게 공식적인 해명을 요구하고 있으며 무엇보다도 김새론 씨가 생애 마지막 몇 년 동안 겪은 일에 대한 정의가 실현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이 사건과 관련된 최신 뉴스를 계속해서 업데이트하여 대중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한 가장 솔직하고 완전한 정보를 제공할 것입니다. 진실이 점차 밝혀지면서 대중의 분노가 커졌고 특히 배우 김수현을 비롯해 관련자들에게 명확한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진실도 영원히 숨겨진 채로 남을 수 없다고 믿습니다. 악한 일과 비난받을 만한 행위는 반드시 밝혀져야 하며 피해를 입힌 사람들은 정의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김 씨의 죽음은 그저 슬픈 이야기로 남겨둘 것이 아니라 더 이상 누구도 이와 비슷한 고통을 겪지 않도록 경각심을 일깨우는 사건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서 끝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